어.
아, 그 너무 웃긴 거예요, 그게.
아씨.
소심쟁이.
짠.
조금씩 자연스러워지겠지 뭐.
반갑습니다. 음, 맛있다.
아, 맛있어. 봄이 어린이집 가가지고 감기 걸렸거든.
사진을 찍으래.
와우.
너 먹을래?
아니 뭐. 아니 아씨.
올려놓고.
자,
야, 정일 오빠가 먹고 싶은 조개구이.
반갑습니다.
이번 주에도 여기 왔었거든?
어, 진짜요?
아니, 그러니까, 어?
너희도 추억 삼아서 하지.
네?
추억 삼아서.
하는 것 같아.
근데요.
근데 자세히 보면 안 닮았거든? 근데 다 닮았어.
둘이 웃는 목소리 똑같다 이거.
뭐라고?
사장님, 저희 치즈 추가.
어디 간 이후로?
그 쇼핑 갔다 온 후로부터 계속 더워.
신선도원물. 아, 근데 제일 웃긴 거는 그거예요. 그 정현이 오빠가 아, 너무 뭐 오랜만에 찍는 영상이라.
짠.
뭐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.
아, 맛있어.
근데 가리비가 맛있긴 하다.
음, 너무 맛있다.
응.
했거든요?
응. 대구에 맛있는 거 많잖아.
날씨가 좋으니까
유튜버님 협찬. 감사합니다.
그거 먹어봐.
숟가락에 얹어서 먹어. 이거?
응. 아니 종로가 나는 진짜 술 마시는 데는 최고고.
맞아, 완전. 최고, 최고. 아니, 정현이 오빠랑, 오빠가 이랬어요.
약간 좀 노포가 또 많고, 맞아.
여기서 내가 뭐 태어나서 여기 내 우리 동네였으면 우리 무조건 알코올 중독자 된다 했어요.
광장시장에서 진짜 아니.
진짜 장난 아니에요, 여기.
차전참 하나랑요. 차전참.
해물라면도 주세요.
짠. 여러분들도 짠.
아시겠지?
네. 멋있어, 저 멋있어.
여러분들도 짠.
근데 내가 본 것 중에 오늘이 제일 안 어색한 것 같은데.
맞아.
자, 짠. 짠.
와, 사장님, 사장님 찌개 진짜 중이구나. 찌개 진짜 중이구나. 아예 다 빼고. 이거, 이거 뜨겁다니까. 이거 두 개를 올려서 여기다 넣자. 넣고 올리자.
여기다 라면 좀 줄 수 있어?
<laughs> 뜨겁다, 뜨겁다. 계속 고민하다가 내가 너무 그래서 입자 해가지고 갔어.
소연이 가기 전부터 얘기했잖아.
어. 그래서 입자했는데, 근데 소연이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, 결국엔.
아, 예, 디자인이?
어.
여자들께 다 나왔어, 다.
어.
그 막 예쁜 막 체크 막 이런 거.
그냥 제가 입고 막 나왔는데.
근데 롯데월드 간다 했을 때 네가 뭐 부산 이렇게 했는데 아니 서울 이렇게 얘기했잖아.
정말.
어, 내가 출연할까?
어, 어. 얼굴 나와도 되나?
와, 이거 좀 그때 네가 이거 네 먹어봤. 와, 근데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.
어, 먹는 거야.
아.
진짜 맛있다.
음.
맛있게 해주세요.
음. 하나.
뭐 한대?
어, 왜 물 주지?
왜?
나 울길래 오빠 이거 주길래.
나 술 준다는 줄 알았다.
지금 다 찍혔는데?
엄마도 맨날 얘기해. 정현이, 어, 오는, 그러니까 오는 손님들마다 정현이 완전 싹싹하고 친절하다고. 그렇게 하나같이 다 싹싹하다고 얘기한다고.
이거 살릴게. 아, 이 차 못 먹지.
이거 그거네.
오늘 영상은 이만 끝.
인상파.
그걸 아는 것 같아 지금.
반종? 바나나 그래.
아니 왜 차에서 이렇게 과일 냄새가 나지? 가서 뵐게요. 안녕.
귀염둥이?
이 차로는 저희 집 왔어요.
한 달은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, 이것 때문에.
오빠 얘기한대 씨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, 몰랐어.
인터넷이.
오빠 얘기하는지 몰랐어. 머리는 안 나는데.
머리가 없어.
<laughs> 티는 안 나.
머리,
아씨, 오빠 친구한테 씨.
머리.
이런 걸 좋아.
머리가 없지.
아니 해도 할 말이 있지.
아니, 동일 오빠가 먼저 했잖아.
아니 해도 할 말이 있지.
나는.
머리가 안 난다니 이 양반아.
그래서 화음으로 나 같이 넣은 거지. 화음으로 같이 넣은 거야. 동일 오빠 본인이 자기 얘기했어.
어? 어.
얹은 거 이렇게.
참. 어이없어.
아, 좀 말이 좀 심하네 오빠
아, 진짜 웃기네.
그럼 나는
친구한테.
유튜브 엄청 많이 보고 왔네.
아니 새끼가 씨.
아니, 오빠 조언해주는 거잖아.
아니 나, 나 유튜브
아, 조언이 아니라 후기.
아니 조언이고 떠나서 이 새끼가 씨.
난
오돌뼈, 무뼈 닭발, 계란탕.
계란탕.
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문봉 위생적.
자기 뭐해?
아니 근데 김동준 쟤는
잘생긴 것 같은데.
아니야?
근데 뭔가 그런 잘생긴 느낌이 안 드는.
음, 약간
참.
맛있어?
그냥 스파클링 와인이야.
그거 봤어?
이거 봐요. 이거 왜 이래?
마스크 줄 아니야?
아니, 이거 왜 이래, 얼굴이?
그걸
여긴 뻘겋고 여기가 왜 이렇게 부었지?
마스크 줄 같은데?
그러게. 마스크 줄 같은데?
아니, 이러, 아니, 뭘 오래 썼다고.
그리고
아, 근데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별로 안 심해.
근데, 어?
손이 좀 심한데 개오반데?
아니, 왜냐면은 피부가 오빠가 검해갖고 이런 거 티가 잘 안 나거든요, 원래?
줄 아니야?
응.
이거 약간 컨텐츠 하면 재밌겠다. 이거 별로 예민한 부부, 뭐, 아, 예민한 소연 이런 거 해서.
아니 개오반데? 아니 아니 개오반데?
어,
요양원 보낸다 하면은
저거 음...
엄청 말리는 꼬리뼈가 다쳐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.
어,
그래갖고 보냈는데 근데 그렇게 우는 걸 못 봤는데 펑펑 우는 거야 막.
그치.
누가 누가 누가?
그러니까 그 엄마가
엄마
그러니까 되게 좀 그런 게 있더라고. 되게 어
그치.
좀
아, 근데 너 어떠세요?
그랬는데도
이제 괜찮아.
어,
아니 육십, 육십 대 사람도 있는데 대단하신
그니까 나
어,
거지.
할아버지 코로나 걸렸다 했어.
지금 디피 빨리 시즌 이가 나와야 된다.
심은 원장 징역 안 건조해요?
새끼들 진짜.
어, 괜찮아.
응, 피부 진짜 좋지?
진짜 아예 아이돌 이제 아예 모르겠다.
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.
아이돌 관심 많은 애들은 많긴 많은데 이제 관심이 없어. 아예.